안녕하십니까. 희망 강사 배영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엑셀 디자인 채널 VBA 카테고리에서 백사십사 번 영상 기억하십니까? 자, 백사십사 번 영상에서 제가 생산계획관리 자동화 프로그램 첫 번째 이제 버전을 공유를 했었습니다. 자, 그, 그 사이에 조금 이제 시간이 흘렀지요. 자, 그래서 그 사이에 생산계획관리 자동화 프로그램 버전 이를 자, 개발을 완료를 해서 자, 여러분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따라서 요 버전 이 같은 경우에는 버전 여기 첫 번째 버전, 첫 번째 버전의 내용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일부분만 수정을 했기 때문에 생산계획관리 자동화 프로그램이 어떠한 내용인지 자세히 알기 위해서는 반드시 요 백사십사 번 영상을 반드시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생산계획관리 자동화 프로그램에 대한 전체 프로세스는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그 전체 프로세스는 반드시 백사십사 번 영상을 봐주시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요 버전 이에서 자, 버전 일과 비교를 했을 때 달라진 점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달라진 점은 자, 먼저 첫 번째 버전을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버전에서는 어, 제품의 대분류별, 자, 대분류별, 중분류별, 자, 그 다음에 소분류가 있었죠. 자, 제품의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로 나뉘었고, 자, 중요한 부분은 제품의 무슨 분류를 가지고, 제품의 중분류를 가지고, 자, 그 제품별, 자, 시간당 생산할 수 있는 최대 개수, 자, 요 정보를 가지고, 자, VBA 로직이 만들어졌었습니다. 이렇게 VBA 로직이 만들어졌었는데, 어, 어떤 질문이 올라왔냐면요. 선생님, 저희 회사에서는 어, 여기 보면 제품의 소분류가 있지 않습니까? 요 제품의 소분류별로 자, 생산할 수 있는 단위당 개수가 자, 전부 다 다릅니다. 그러면 요 프로그램을 어떻게 수정을 해야 됩니까? 라는 굉장히 좋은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버전 이에서 달라진 점은 자, 여기 요게 이제 버전 이에 해당되는 어, 데이터 세트인데요. 지금 보시면 자, 버전 이에서는 위쪽에 있는 테이블을 사용을 하지를 않았습니다. 어쩌, 어째, 어디 아래쪽 테이블에 있는 자, 데이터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품의 대분류별, 중분류별, 소분류별 각각 어떻습니까? 자, 시간당 생산할 수 있는 자, 생산 개수가 모두 다 다르죠. 따라서 버전 이에서는 여기 어, 빨강색 영역에 있는 여기 있는 데이터 테이블을 가지고 자, VBA 로직이 자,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면 여기 위쪽에 있는 요 데이터 테이블은 어디에 사용이 되어져 있냐면 VBA 로직에는 들어가 있지 않고요. 요 위쪽 테이블은 어디? 자, 두 번째 생산 계획 시트에 가면 자, 테이블이 두 개가 있죠. 그쵸? 자, 두 개가 있는데 아래쪽 두 번째 테이블에 보시면 어, 사십 행, 그 다음에 어딥니까? 사십사 행, 오십사 행, 육십 행, 육십육 행에 보시면 어떻게 해요? 해당 일자별, 자, 해당 일자별 그 해당 라인에서 어, 생산에 필요한 자, 시간, 자, 필요 시간, 그 라인을 돌릴 수 있는 시간을 계산하기 위해서 수식에 수식에 어떤 테이블이 요 테이블이 사용이 됐습니다. 첫 번째 버전에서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여기 지금 여기 두 번째 버전에서는 여러분들이 주의하실 게 뭐냐면 첫 번째 버전에서는 요 위쪽에 있는 데이터 테이블을 가지고 어, 방금 보셨던 생산 계획에 여기 분홍색 라인에 있는 수식에도 사용이 되었고 VBA 로직에도 사용이 됐었는데 어, 여기 버전 이에서는 어떻습니까? 자, VBA 로직에는 여기 아래쪽 데이터 정보가 사용이 되었고 그 다음에 여기 위쪽 데이터 테이블은 어, 언제 어디에 VBA 로직이 아닌 여기 수식을 계산하는데 사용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분리가 됐죠. 따라서 어, 만약에 여기 지금 수식으로 사용되어진 이 부분이 필요 없다라고 하시면 어, 필요 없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행들을 지우시던가 아니면 뭐 이거 자체 이제 아니면 필요는 있, 있으나 자, 뭐 정보가 달라졌다라고 하면 이 부분을 수정을 하시면 되겠죠. 그렇죠? 그런 부분들은 이제 VBA 로직에 들어가 있는 부분이 아니니까 수동으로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생산 계획 시트에 있는 요 수식을 좀 잘 보시고, 수식이 어렵지 않죠? 굉장히 단순한 수식입니다. 요거를 보시고 여러분들이 수동으로 적당하게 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자, 그러면은 어, 요 생산계획관리 자동화 프로그램 버전 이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엑셀 디자인 구독 인증샷을 자, 어디로요? 여기 아래쪽에 있는 제 메일로 보내주시면 지금 화면에서 보조 이제 보고 계시는 버전 이 요 프로그램을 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